아침 운동이 시원해요.
운동을 마친 후 김영란 씨가 꼭 챙겨 먹는 영양제가 있다는데요.
유산균을 하나 먹고.
이른 아침부터 영양제를 챙겨 드시나요?
아침부터 먹어야지 내가 하루에 먹을 수 있는 양의 영양제를 다 먹을 수가 있어요.
이번엔 하루 동안 먹는 영양제를 보여주는데요. 끝도 없이 꺼냅니다. 아니, 이 많은 걸 하루에 다 먹는다고요?
이게 다 제가 먹는 거예요. 좀 많다 근데.
영양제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네요.
이거를 종류대로 다 먹으려면 한 10개쯤 되는 것 같아. 나름 다 이유가 있어요 또. 이 콜라겐도 내가 안 먹으니까 친구들이 콜라겐을 먹어야 된다 그러더라.
그리고 벽에 걸린 특별한 달력의 정체는?
내가 이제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자꾸 잊어버리니까 이렇게 붙여놨어요, 달력에다. 네? 그래갖고 2월 3일 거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딱 뜯으면 이제 먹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안 잊어버려요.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응. 우리 이거 좀 먹고. 너 저기 영양제 먹었어? 오늘 하루 종일 일해야 되는데 먹어야지.
아니, 근데 너무 많으니까 선생님 뭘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사 먹으라고까지 했는데 내가 그리고 몇 개 준 것도 있어, 너. 근데 왜 안 먹는 거니? 내가 너 글루타치온도 줬잖아. 아, 너는 나랑 같이 다니면서 네가 힘들까 봐 내가 얼마나 너를 많이 생각하고 챙겨주는데 내 말을 안 듣고 안 먹냐, 왜 영양제 그런 거.
알죠, 선생님.
오메가3는 꼭 먹어야 돼. 너는 너랑 나랑 둘 다 혈압이 있잖아.
아우, 귀에서 피나겠어요.
선생님, 이제 가셔야 돼요.
갑시다. 감사. 감사. 이거 좀 챙겨갖고 가야지.
너무 많이 챙기시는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있잖아. 그렇게 많아 보여도 하루에 그냥 뭐 한 7개? 내가 보니까 좀 많기는 많은 것 같아.
아니, 김영란 씨?
아, 네?
주름 피는 데는요, 뇌고춧가루를 드셔요.
응, 콜라겐.
그래요? 쭈그렀다 폈다, 쭈그렀다 폈다 주름이 펴지잖아요.
그래, 이게 펴져.
그럼 번데기 먹어도 되지.
번데기 먹어도 돼?
지금 제가 지금 거짓말한 건데도 눈이 커져가지고 뇌고춧가루.